주전 사 세기에 알렉산더 대왕이 고린도에 살고 있던 유명한 헬라 철학자 디오게네스의 명성을 듣고 디오게네스를 찾아갔습니다. 알렉산더는 전 세계를 정복하고 세상의 부귀 영화를 다 차지한 사람이었습니다. 당대의 가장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 또한 디오게네스의 명성을 듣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 찾아가서 질문을 했습니다. 디오게네스여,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지 내가 다 들어줄 것이다. 그 말을 듣고 디오게네스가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내 앞에 서서 하늘의 태양 빛을 가로막고 있으니 다만 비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은 행복을 위해서 더 많은 땅을 차지하고 더 넓은 제국을 확장하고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 행복이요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디오게네스는 어떠했습니까? 행복을 위해 더 많은 물질을 필요로 하거나 더 많은 땅을, 더 대단한 권력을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연 그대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지만 무소유를 통해 내면의 행복, 마음의 행복을 찾았습니다. 가진 것에 만족하고 자족하고 소박한 삶을 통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행복한 삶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복받은 인생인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교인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을 만날 수 있죠? 예수를 믿으면 더 많은 돈이 생겨날 것이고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이고 더 성공적으로 살 것이다, 그렇게 알았는데 예배하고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해도 별로 나아지는 것이 없다. 오히려 더 가난하고 더 힘들고 더 쪼들리고 살아가고 있다. 그래야 믿음의 의심이 생겨날 수 있어요. 세상에 주는 돈과 명예와 형통과 성공이 따라오는 것이 믿음의 축복이요 형통이라고 믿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이 축복이고 무엇이 복받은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의 말씀을 다 알고 계실 줄 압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복, 믿음의 축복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더 많은 돈이 생겨나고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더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무엇이 축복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고, 마음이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으며, 화평케 하는 사람, 의를 위해 핍박당할지라도 참고 견디는 사람들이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시편의 백십이 편을 읽으셨어요. 시편 기자는 무엇이 진정한 축복이요, 무엇이 믿음의 형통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자, 일 절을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무엇이 진정한 행복이요, 무엇이 인생의 축복이라고 선포하고 있을까요? 무엇인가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것을 차지하고 소유하고 그래야 행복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경외하시고 계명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그것이 진정한 복임을 믿으시고 그 복을 누리시고 그 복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계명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풍성한 복을 누리며 하나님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사람에게, 누구에게 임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의 자세와 믿음의 태도를 가리키고 있죠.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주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때에 경건한 두려움과 참된 사랑을 가진 사람들, 반드시 성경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듣고 순종하며 지키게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의 오 장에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럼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따라가는 것이 힘들거나 따분하거나 지겹지 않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을 듣고 지키며 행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경외할 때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 지키며 순종할 때에 저절로 따라오는 축복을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죠. 우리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의 자손은 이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며 정직한 사람의 자손은 복을 받으며 그의 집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으며 그의 의로움은 영원토록 칭찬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을 경외할 때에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 때에 자손들이 점점 점점 능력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대를 이어 복의 복이 전해지는 것이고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되고 믿음의 축복은 자자손손 이어지게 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자손은 어떤 자손일까요? 갈라디아 삼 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믿음의 축복은 그 집안에 혈통을 따라 혈육을 따라 태어났다고 해서 저절로 복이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복이 전달되는 것일까요? 아버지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때에 믿음의 자손들을 통해서 그 복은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고 해서 혈육으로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셨다고 해서 다 주님을 경외하거나 주님의 복을 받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계속해서 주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듣고 순종을 드리는 그 사람들에게 자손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이 임하게 하셨고 하늘의 신령한 복, 풍성한 축복이 넘쳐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경외의 축복을 믿고 말씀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는 믿음의 복이 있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경외하기를 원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을 볼 때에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잘못 믿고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 내 믿음이 바르지 못한 것은 아닌가? 부모의 믿음이 아들, 딸들의 믿음이 되고 손자, 손녀들의 믿음이 되지 않습니까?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더 다음 세대, 자녀 세대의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바로 믿지 못한 것은 아닌지 자책할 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경외하며 이제라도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순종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자녀들의 형통을 막고 있는 모든 불순종은 사라질 것이고 영적 장애물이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손의 축복, 물질의 축복과 풍성한 영적인 축복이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의 백이십팔 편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잠언 이십이 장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하나님을 알고는 있지만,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경외함의 믿음이 생겨나지 아니할 때, 말씀을 듣지도 않고 따라가지도 아니할 때 그도 형식적인 신앙인이 되고 그의 자녀들도 형식적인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아니라 롯의 가정처럼, 롯의 자녀들처럼 탄식과 고통과 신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사랑하고 주님 경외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순종을 드리며 나아가는 것을 다짐하고 결단하고 그 삶을 계속해서 실천할 때에 반드시 주님의 때에 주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장신대 총동문대회를 다녀왔습니다. 장신대 교회음악과 손경민 교수님이 오셔서 찬양 간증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 손 교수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은혜, 감사, 충만, 행복, 여정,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찬양곡을 작사 작사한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의 얼굴을 보면 고생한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손 목사님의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홀 어머니 밑에 많은 고생을 하고 자라났다고 했습니다. 열한 살 때부터 신문 배달을 하고 구두 닦기도 하고 주유소에서, 공장에서, 농장에서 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청소년 때는 친구들은 다 대학에 진학해서 대학생이 되었을 때 그는 대학은 꿈도 꾸지 못한 채 공장에서 지내며 세상으로 보면 소망 없는 삶을 살던 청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는 어떻게 쓰임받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땅에 많은 유명세를 누리고 있죠. 찬양사역자로 가장 왕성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브라질과 남미와 전 세계를 다니며 찬양과 경배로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손경민 교수의 간증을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젊은 나이에 홀로 된 어머니의 눈물겨운 기도와 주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 어머니의 믿음이 바로 결국은 손경민의 믿음이 되었기에 여호와 경외하는 믿음이 되었을 때 주님의 놀란 복의 복을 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과부가 되어 홀로 된 어머니는 새벽마다 기도하던 믿음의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그 어릴 때부터 어머니를 따라 새벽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며 십삼 년의 광야를 견뎌냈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어머니는 전도사로 활동을 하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부모님의 믿음이, 어머니의 믿음이 손경민의 믿음이 되었을 때 그를 기적처럼 하나님의 때에 들어 사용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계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자녀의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라도 내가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의 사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짐하고 결단할 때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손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과 하늘의 영적인 복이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삶에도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말씀의 사람으로 점점 점점 자라나셔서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말씀 사 절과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주님의 계명, 말씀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외하는 사람들이 세상과 구별되는 특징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는 정직한 사람이요, 자비롭고 긍휼이 많은 사람이요, 의로운 사람이요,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정직하다는 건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내가 부족함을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허물 많은 죄인이요, 내가 능력이 없고 지식도 없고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알기에 어떻게 살게 되어 있을까요? 항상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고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 사는 세상은 어떠합니까? 어둠이 가득합니다. 흑암과 고통과 죄와 절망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직한 사람은 자신의 약함을 알고 부족함을 알기에 하루하루 어떻게 믿음 생활하게 되어 있겠습니까? 주님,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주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십니까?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까? 하나하나 내가 지혜가 없기에 내가 부족하게 기도하며 주의 뜻을 묻고 듣고 경청하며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내 마음에 성령께서 빛으로 비춰주십니다. 여기가 바른 길이니 이리로 가라. 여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훈계해 주십니다. 근데 또 어떤 순간도 있을까요? 더 많은 경우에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분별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온통 캄캄한 흑암뿐이고 어둠만 가득한 날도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어둠 속에 말씀을 기다릴 때에, 어둠 속에서 여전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빛을 기다리고 견디고 인내할 때에 빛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 빛을 비추어 주시고 흑암을 분별하게 하시고 통과하게 하시고 마침내 축복과 형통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시편의 사십 편 다윗의 고백입니다. 함께 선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을 때에 다윗은 어떻게 흑암을 뚫고 생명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인도함을 받았을까요? 그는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부족함과 능력 없음을 그대로 인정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다리며 기도할 때에 마침내 빛으로 임하여 주셨고 흑암을 지나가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시편의 구십칠 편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계명을 즐거워하는 사람, 의인들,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자비롭고 긍휼이 많은 사람, 의로운 사람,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는 사람들, 다르게 말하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위하여 찬란한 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 기쁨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주님의 빛이, 성령의 빛이 비추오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축복과 형통의 문이 열릴 것이요 모든 행사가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흑암 중에도 빛으로 살겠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 그 주님의 인격, 주님의 성품을 품고 살아가십시다. 흑암 중에도 빛은 비추올 것입니다. 고통 중에 일어나게 하시고 어둠에서 광명으로 빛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빛을 비춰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흑암 중에 빛을 비춰주시는 시간과 방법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주관하시고 행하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빛이 임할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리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비치심을 믿으시고 빛을 비출 그때를 믿음으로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릴 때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의 백삼십 편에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지방에서 목회하는 목사님의 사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교회를 개척하셨다고 합니다. 구 년의 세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세우고 목회하는 것에 생명을 걸고 모든 것을 바쳐 충성을 했지만 생각만큼 교회는 부흥되지 못했습니다. 목사님은 영적으로 탈진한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몸도 마음도 가정도 더 이상 목회자로 살아갈 희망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매주 강대상에 올라 말씀도 전하고 심방도 하고 교회를 돌아보고는 있었지만 목사님의 눈앞에 모든 것은 캄캄한 흑암뿐이었다고 했습니다.
한 줄기 빛조차 비추오지 아니했을 때 하루빨리 목회를 사임하고 서울에 있는 교회의 관리 집사로 사찰 집사를 구하는 신문 광고를 살피다가 언제 사임할까 그 마음이 가득했을 그때의 하루는 새벽 예배를 마치고 예배당을 나서는데 한 집사님의 기도 소리가 목사님의 귀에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탈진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목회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그 집사님에게 한 번도 힘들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아셨는지 그분은 목사님의 영적인 회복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가 귀에 들려왔을 때 희망이 보이지 않던 캄캄 흑암 같은 목회 현장에 마치 파수꾼이 빛을 기다리는 것처럼 한 줄기 빛이 비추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새벽 예배 시간 한 성도님의 중보 기도를 통해 캄캄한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게 만드시고 다시 힘을 얻고 용기를 내어서 다시 개척하는 마음으로 목회를 다시 결단하시고 지금은 그 지역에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규모 있는 교회가 되었고 지역 주민들에게 존경받는 목회자로 살아가고 있으십니다. 사 절과 오 절 우리 한 번 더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정직한 사람에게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비칠 것이다. 그는 은혜로우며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사람이다. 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그런 사람은 일을 공평하게 처리하는 사람이다. 아멘. 여러분 가운데 재정적인 큰 손실을 입으셔서 고통하는 분은 없으십니까? 질병으로 탄식하시거나 가족과 자녀의 문제로 흑암 가운데 헤매는 분은 없으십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고 빛을 기다리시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십시다. 반드시 주님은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형통과 회복의 새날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흑암 중에도 빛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육 절부터 팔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을 기뻐하며 살 때에, 흑암 중에도 참고 견디고 기다리고 또 기다릴 때에 세상 사람들은 박수 쳐주지 않습니다. 환영하지도 않고 기뻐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악인들은 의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온갖 악한 말을 퍼뜨리고 흉악한 소문을 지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땅의 교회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교회 안에 말쟁이들이 있습니다. 많은 말들을 지어내고 퍼뜨립니다. 사람들 마음에 상처기를 남깁니다.
누가 그 소문을 퍼뜨렸는지 찾아보면 악한 소문을 듣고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은 분명히 있는데, 악한 말을 지어내고 퍼뜨린 사람들은 저 바닷가의 개풀에 있는 그런 칠게, 농게, 그런 납작게처럼 다 게눈 감추듯이 다 숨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 말쟁이는 있는데 원망 불평하고 악담하고 뒷담한 사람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흉악한 소문을 들을 때 상처 입은 사람들이 남는 것만이 현실이다 하겠습니다. 누군가 내 자신에 대해 악한 말들을 지어내고 퍼뜨리고 악한 소문을 떠들고 다닐 때 그 상황이 되면 마치 쓰나미가 몰려오듯이, 쓰나미가 지나가면 온갖 잡동사니 쓰레기와 오물이 남는 것, 우리 마음에도 상한 마음들이 가득가득 남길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이 고백을 드린 사람들이 시편 백십이 편의 시인들의 고백이었습니다. 근데 무엇을 통해 어떻게 믿음의 길에 찾아오는 흉악한 소문들, 악담들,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두려움과 흉악한 소문 앞에 요동하지 않고 놀라지 않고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고 믿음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로 팔 절을 세 번역으로 읽어봅니다. 그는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주님을 믿음으로 그의 마음이 굳건하기 때문이다. 그의 마음은 확고하여 두려움이 없으니 마침내 그는 그의 대적이 망하는 것을 볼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정직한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반드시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의 견고한 확신이 생겨날 때에 의인을 복 주시는 하나님, 악인을 미워하시고 멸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질 때에 흉악한 소문이 들려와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은 순간적으로 우리가 흔들릴 수 있겠지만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이 우리 주님께 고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주를 향해 견고하게 확고하게 고정되어 있기에 흉악한 소문을 들을지라도 어떻게 반응할까요? 내가 찬양하고 내가 경배하는 하나님, 내가 믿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쓰나미 같은 어려움도 보살펴 주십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반드시 이김과 승리와 영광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어떤 믿음까지 생겨날까요? 하나님은 흉한 소문을 퍼뜨리는 자들을 반드시 다스리십니다. 그 모든 상황까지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흉악한 소문을 듣고 마음이 요동하고 있거나 흔들고 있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하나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가운데 악인들은 떵떵거리고 마치 하나님의 자녀들은 연약한 존재들로 세상의 미불처럼 고통당하는 상황 앞에 탄식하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어떤 상황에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믿음, 믿음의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마음을 굳게 정하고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을 견고하게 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의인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마음을 굳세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마귀는 내 마음에 들어올 틈이 없는 것이고 이김과 승리가 임하는 것이 믿음의 축복, 풍성한 축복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칠 절로 팔 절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아멘. 잠시 잠깐 악인들이 형통할 수 있습니다. 악인들은 권력을 차지하고 권세를 부리고 통치자로 행세한 수많은 세월들을 기억해 보시고 인류 역사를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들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분화방처럼 그들은 하루살이처럼 잠시 권세를 잡았지만 하나님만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하나님만 인간의 생사화복을 결정하시고 심판하시는 영원한 통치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믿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의 사람들이 누리는 자손의 축복과 물질의 축복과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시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